보세요. <laughs> 너무 즐거워하는데?
아, 안 보여요, 그죠?
음.
손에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아니 실제로 마음에 안 드세요 혹시 이거?
어, 마음에 안 들어.
바뀔 수도 있어요.
뭔가.
안
누구길래?
왠지 박병수,
돼요.
안돼 안돼 안돼.
백병수인 것 같아, 왠지.
안 돼요, 안 돼요.
핑크를 뽑았습니다.
이름 따로
막 이래.
저도 핑크야.
공개하지 마세요.
아, 우리 셋 다 핑크다.
왠지 그런 거는 개런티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이런 거는 이제 없이 여기서 본문에다가
뭐지?
본문? 아니 그래도 제가.
바꿔야 되지 않나? 아, 상관없을까요? 제가, 제가 지금 머리가 아파서
근데 잠깐만 내가 아까 전에 핑크 했는데 그럼 이거 또 그 번호 바꿨어요?
상관없어요. 저, 그쵸. 모르고 뽑아야지 모르고. 예?
그니까. 다시
서로
그 숫자 수.
건 상관없지 않아?
상관없잖아.
아,
아, 네네.
아 명단을 바꾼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잠깐 물어봤어요.
아 이거 근데 위에랑 위에랑 밑에랑 사진이 똑같은 거야? 명단이? 아 똑같은 거야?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예. <laughs> 너무 즐거워가지고.
아니, 너무 과하게 즐거워가지고. 너무 즐거워서 웃는 웃음이야.
얘기 어 금액이 얼마였지?
만 원, 만 원 이상.
만 원 이상? 너무 궁금하긴 하다.
뭐가요?
그냥 서로가 누구를 뽑았을지.
많이 설레요? 아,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나중에 고민해요. <laughs> 시간만.
응.
뭘 포장해야 되는 거야, 대체?
뭘 포장해야 되냐면, 짜잔!
어, 그거 내 거잖아.
아니야.
내 거는 어딨어?
칫솔 살균기 이거 유림이 거 산 거잖아. 똑같이. 이거를 포장할 거예요.
내건 부서졌잖아.
누가 부서뜨렸어? 이렇게 칫솔을 넣어가지고 살균할 수 있는 건데, 이건 유림이 건데, 엄마 회사 친구 주려고 똑같은 거를 샀어요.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포장을 할 겁니다. 포장을 유림이가 도와주기로 했지?
응.
도와준다면서 과자를 먹어? 헤이히야.
쿠키를 먹어보겠습니다.
포장을 할 겁니다.
이건 마침 쿠키인데요. 이건 마플링만 먹여주는 건데요. 좀 특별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응?
네.
응?
이거 엄마 회사 친구가 이거 선물 받으면 좋아할까?
음, 나도 몰라, 아직.
근데 유림이 생각이 어떨 것 같아? 좋아할 것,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응.
그래? 좋아할 것 같아?
응.
유림아, 포장지 어때? 포장지도 예뻐?
예쁘다.
참고로 엄마는 이런 포장을 진짜 진짜 못하는데 회사 친구를 위해서 열심히 해볼게요. 마니또라는 거 뭔지 알아?
마늘또가 뭐야?
마니또가 몰래 선물해 주는 거야. 몰래.
왜?
응? 깜짝 선물이야. 깜짝 선물.
이게 깜짝 선물이야?
응. 들키면 안 돼.
왜? 회사에도 주면 안 돼?
어, 회사에서 그래서 이런 거 포장을 할 수가 없어서 집에서 하는 거야. 고마워.
아, 예쁘다.
예뻐?
어,
그래? 뭐가 예뻐? 그냥 포장, 아, 리본 같아?
리본 같이.
<laughs> 잘라버렸습니다. 조수, 테이프,
예쁘, 예쁘.
조수,
잠깐만.
테이프.
여기. 우와! 이거 제 거예요?
어때요?
고맙습니다.
유림이 거 여기 있잖아.
이거, 아니, 이거 묻어졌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해서 아빠 고쳤어.
꽉 잠글 수가 없잖아. 이거 봐. 이제 난 책임 줬지. 그러나 이제부터 못 드리게. 이거,
유림이 것도 예쁘게 이걸로 포장해줄까? 선물 포장 너무 예쁘겠다, 그치?
이거 너무 싫어.
딸기.
아,
그거 말고 딴 거 사줄게.
아, 공로리프 갖고 싶은데.
곰돌이포 똑같은 걸로 하나 더 사줘?
아, 엄마 내거 안 탔어 왜?
알았어. 맛이 어때? 딸기 맛이?
나는 그냥 이렇게 되지야 초콜릿. <laughs> 이제 이런 도전했지.
나뭇잎이야. 이거 보세요.
토끼도 해봐.
나뭇잎이에요. 이거 봐, 꽃.
음. 우와.
이거 보세요. 나무와 꽃입니다.
여기 뒷판이야?
들판?
어, 아 저거 좀 줄래?
주세요 해야지. 줄래가 뭐야? 엄마한테. 떴습니다. 짜잔. 끝!
전 아직 못했습니다.
에휴, 이제 잘 시간이에요. 안녕, 빠빠이.
안녕, 빠빠이.
빠빠이.
찍으시죠.
아니, 그래도. 학생 많이 나였으면 좋겠다.
여기
아니다. 이쁘다. 이거 산 거야?
네, 박스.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괜찮아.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그 유미 파트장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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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지금 안 열어보셔도 되고.
지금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열어보셔도 돼요.
네, 이거 궁금하다. 뭐, 뭐예요? 먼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오, 뭐예요? 어, 이거 뭐예요? 립스틱?
네. 오일 오일 뭐 약간 이런 거?
오, 오. 센스 있으시다. 오, 감사합니다. 저는 네. 선미 선이에요. 고민 많이 했어요.
아 진짜요? 뭐예요? 풀어봐 풀어봐.
별거 아니에요.
성의 없이.
별, 별거 아닌데 고민은 많이 했는데 별건 아니에요. 네, 손편지도 있어요.
진짜 정성이다. 먼저 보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저거 칫솔 살균기.
아, 괜찮다. 괜찮다.
뭐야 뭐야? 좋다. 뭔데 뭔데?
잠시만 여기 나와서
쌤, 이 쌤 맨날 노래 불러가지고 받고 싶은 거. 뭐야?
어 너무 예뻐.
우와 이쁘다. 우와.
선생님 이것도
헉, 너무 예뻐.
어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음. 샤넬 쇼핑백에서 양말이 나왔어요. 아 터치. 아니 너무 한방 웃음이야. 아 애기? 애기 거? 아.
이런 거 약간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맞아 맞아.
아,
근데 빛이 좀 있어야 돼.
잘 들어갔다.
다음에 찾아보겠습니다.